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는 누구이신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대전에 거주하고 있고요. 만성 건선과 아토피로 한참, 한 약 15년, 20년 가까이 앓다가 최근에 그 인생 명약을 발견하고 가까운 치유에 접근하게 된 대전에서 거주하고 있는 이효순이라고 합니다.
음,
아토피가 가장 심했어요. 그거는 모기에 물리면 일단 시작을 했었고요.
음,
그 스키터 증후군이라고 최근에 알게 됐어요. 그게 어떤 반응인지. 그게 너무 심해서 막 옷깃만 스치면 미칠 듯이 가려워가지고, 작을 땐 그랬고 심하면, 많이 번져서 심하면 그곳에 아이스팩 있잖아요.
음,
냉팩을 대서 하루 종일 누워 있어야 됐어요. 움직이지를 못하고. 냉팩이 이제 움직이면 가려워지니까 몸을 항상 시원하게 하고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어야 됐고, 냉팩도 또 이제 금방 식잖아요.
음, 음,
계속 교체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일상생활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수준이었고, 물론 직장도 하다가 그만두고 하다가 그만두고 그런 일들이 빈번했죠.
음, 음,
한번 시작되면 일주일 열흘 거의 한 달 가까이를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 누워있으면 또 면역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팔다리 사지에 냉팩을 다 대고 가만히 있으면 너무 춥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바닥에다가 그 전기 장판을 깔아서 틀고, 위에서는 에어컨을 켜고 냉팩을 사지에 다 붙여놓고 그냥 그러고 있다가 잠깐 밥 먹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있다 보니까 이게 면역력은 거기서 또 떨어지고 근육량 떨어지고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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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셨구나. 지금은 좀 굉장히 그래도 좋아 보이시는데 지금은 전보다 많이 나으셨는지.
지금은 제가 이제 먹을 때는 이제 한참 한 달 정도 먹었을 때는 그나마 조금 이렇게 좀 발현이 줄어든다. 그러니까는 제가 가렵다 싶을 때 하나씩 먹었거든요.
음,
그러면은 한 5분 10분 후에는 가려운 게 좀 완화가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랬는데 어느 순간 이제 잠깐 다 먹고 새로 구입을 안 해서 못 먹은 시간이 있었어요.
음,
그때 갑자기 이제 허벅지 쪽에 이만큼 발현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급히 사서 또 그때 이제 같이 이것을 판매해 주시는 지인이 까서 한번 발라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거의 이제 마사지 할 때 스크럽 한다고 하잖아요. 설탕 마사지 하듯이 막 발라봤어요. 그때 수포가 막 올라왔을 때였거든요. 따가운 줄 모르고 그냥 막 발랐어요. 근데 그 따가운 게 왜, 뜨거운 물을 갖다 대면 굉장히 간지러우면서도 굉장히 시원하면서 얘가 번져요. 근데 그때의 그 시원함, 그런 따가움이 막 있으면서 바로 딱지가 앉아버리더라고요. 3일 만에. 그래서 아, 이거 피부에 완전 즉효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건선 부위에도 바르기 시작을 했죠. 그랬더니 건선 부위에도 굉장히 가렵거든요. 저는 두피 쪽에 나서 두피 건선이 많이 심했었는데 그 두피 쪽을 막 긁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딱정이가 원래 앉잖아요. 그 딱정이를 떼다 보면 이러다가 두피도 빠지겠다 싶은 생각까지 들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자리에 이렇게 바르면서 가려움도 완화되고 뭐 이렇게 많이 또 한 알씩 먹던 걸 두 알, 세 알씩 늘려봤어요. 그랬더니 훨씬 효과가 빠르더라고요.
음,
그렇게 하면서 저는 많이 좋아졌어요. 거의 아토피 같은 경우는 바르고 3일 만에 딱정이 올라와서 한 일주일 조금 지나면서 거의 굳어졌고, 그리고 모기 물린 곳들도 이렇게 많이 긁어졌는데 수포가 올라오기 전에는 그렇게 그닥 큰 효과는 없더라고요. 그냥 먹는 게 그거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먹어서 가라앉히고.
음.
그래서 지금은 막 그렇게 가려워가지고 옷기 스쳐서 막 더 번지고 이런 일들이 없으니까 아, 이제는 <laughs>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있었어요.
네, 어떤 건지.
제가 이제 워낙 이제 몸이 안 좋다 보니까 그 좋다는 네트워크 제품들 H사, A사 이런 것들 해독요법을 거의 1년에 한두 번씩 꼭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인가 싶은 생각도 들어서 제가 그 약들을 전부 끊고 이제 요것만 계속 먹었었는데, 그러니까 아침 6시간 되면 눈이 반짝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형 인간으로 많이 발전이 됐고요.
전보다 아침에 좀 일어나기 수월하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7시, 8시 남편 보내고 간신히 일어났을 정도로. 그랬는데 처음에는 6시에 눈이 반짝 떠졌고, 제가 아, 이참에 새벽 기도나 이런 것도 좀 해볼까 했었는데 정말로 이제 4시 반이 되면 눈이 반짝반짝 떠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기도를, 오늘도 이렇게 일찍 눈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좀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고 제가 가진 그 염증성 질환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비염도 있고 뭐 아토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호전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제가 또 이렇게 호전이 되다 보니까 가족들도 먹이고 싶다 하잖아요. 그래서 가족들도 한두 명씩, 그 지인들 한두 명씩 이렇게 추천을 했었는데 먹고서 이제 무릎 관절이 아프셨던 분이 괜찮아졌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치통으로 굉장히 고생하시던 분이었는데 이제 먹고 나서 바로 1시간, 한두 시간 안에 많이 나아졌다고, 그거 뭐냐고, 나도 좀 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두통에 또 제가 조금 조그맣게 갖고 다니는데 알을, 그거를 드렸더니 두통이 바로 이제 가라앉았다고 신기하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염증성 질환 이런 거에는 정말 특효약이구나 싶은 생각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약은 아니고 식품이죠, 일단.
아, 그렇죠.
<laughs> 네네네.
<laughs> 식품인데 약 효과를 <laughs> 보는 듯한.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몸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나아지신 상태인 거죠?
아주 많이 나아졌죠.
아,
네, 정말 저한테는 인생 명약이고요. 제가 지인들한테 소개할 때 그렇게 말합니다. 나 인생 명약 찾았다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미라클 캡슐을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워낙 이리저리 앓다 보니까 고통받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너무 잘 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인이 권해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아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냥 말씀을 계속 하셨는데 그냥 다 거기서 거기려니 하고 넘겼죠. 그랬더니 책을 하나 권해주시더라고요. 요 Healing Food Therapy라고 하는 이거라도 읽어봐라.
음, 음,
그래가지고 읽게 됐어요.
음.
읽게 됐는데 제가 정말 잘못 살았구나. 뭘 먹어도 잘못 먹었구나. <laughs> 그거를 정말 깨닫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먹었던 것들은 전부 합성 제품이잖아요. 화학약품. 그 화학성 제품들이 제 몸에 계속 들어와서 처음엔 좋아질 수는 있었겠지만 그게 일시적인 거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또다시 생기는 그런, 어떻게 보면 독소를 계속 넣고 있었던 건 아닌가 싶을 정도였었어요. 책을 읽다 보니까 내 몸을 지키는 것은 천연 제품이고, 여기 완전히 널려있는 이 천연 제품들이, 하늘이 주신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널려져 있는데 그걸 몰랐구나, 그걸 많이 느꼈고, 어떻게 하면 그것이 이제 나를, 이제 내 면역력을 더 높여주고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인가를 책을 통해서 알게 됐고, 그리고서는 그 연구를 오랫동안 하신 분이 인산 선생님이시고, 감사하게도 예전에는 알고 있었지만 제가 모르던 부분들, 이분이 연구하신 그 난단반이라고 하는 거 맞죠? 그 난단반을 통해서 난치병도 많이 치유하신 사례들도 유튜브 동영상이나 이런 것들로 많이 봤고, 저도 이제 먹어보니까 아, 그 말이 맞구나라는 확신을 더 하게 됐고,
네, 그럼 끝으로 나에게 미라클 캡슐이란?
인생의 터닝포인트, 네, 지금 그 정도로 저는 뭐랄까 생활에 정말로 생활에 활력을 느끼고 있어요. 새벽에 일어나지 못했던 새벽 기도를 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나름대로 일다운 일을 할 수도 있겠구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정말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좀 사람 됐네. <laughs> 저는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말할 수 있고요. 저같이 고통받거나 힘들게 고생하시는 분들, 이것을 통해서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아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